음흠흠. 자. 어? 나 왜 돈이 없지? 아, 창고에 넣어놨나 보네. 짜잔! 삼십오억이다. <laughs> 최대한 모았다. 우와. 이걸로는 일단 확정 레전더리는 못 가요. 운이 좋으면은 천장 안 찍으면은 레전 갈 수도 있어. 그럼요. 그럼요. 제가 아케인 무기 뽑기 전까지 저거 돈 안 쓴다 했거든요? 근데 이제 뽑을 거니까 돈 쓸 거야. <laughs> 살 거야. 내가 이날만을 기다렸다. 큐브하고 싶어 죽는 줄. 자, 지금 보면은 드디어 윌 저거 cobweb을 스물네 개 모았습니다. <laughs> 드디어 cobweb 스물네 개 모았고요. 오늘 아케인 무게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캬, 이날만을 기다렸다. 딱 스물네 개거든요? 참, Good. 저 큐브요? 큐브는 간만에 아쿠아리움으로 갈 듯? 그렇다. 이거 근데 잘 뽑아야 돼요. 이거 예전에도 <laughs> 이거 처음에 방어구 뽑을 때 잘못 뽑아가지고. 요거 맞죠, 님들? 브레스 슈터? 그니까 이거 조심해야 돼. <laughs> 나 그때 뭐지? 카인 키울 때 카인은 도적이지 이러면서 막 키우다가 나도 모르게 <laughs> 나도 모르게 도적으로 아, 앱솔 사버려가지고 그거 아직도 가지고 있어. 가즈 아닙니다. <laughs> 이거 아니야. 얘는 카인이야. 드디어! 와, 샀다. 샀다. 일단 추업은 개똥이고요. 추업은 일단 이번에 요거 영화물 개많이 주잖아요? 요걸로 좀 뽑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쓰고 남은 거는 이제 나중에 하이퍼버닝 나워 키울 때 또 마저 쓰면 되니까. 가자. 그곳으로. 그, 그곳으로 가자. 왜? 나 텔, 뭐야? 에? <laughs> 에? 뭐지? 고통받는다고 미리 암시하는 건가? 나 아쿠아리움 간다 <laughs> 그랬는데? 뭐지? 아쿠아리움 눌렀는데 뭐야?
왜 갑자기 미궁으로 왔대? <gasps> 나 텔포가 없어. 텔포 어디 갔어? 깜짝이야. 걸어가자 그러면. 에이, 설마 저거를 그렇게 힘들게 뽑아놓고 땅바닥에 버리겠어요? 말 안 되지. 그럼 바로 리부트 생활 접는 거야. 그냥 울면서 저 이제 안 해요 하고 그냥 접어버려. 따라라. 다들 비켜. 내 행운의 채널에서 비키란 말이야. 아 진짜. 아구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일 년에 두 번은 복구해줘요. 그럼 다행인데. 오케이, 오늘은 십이 채에서 합시다. 그 채널 갈라 했는데 막혔네. 자, 일단 큐브도 사와야 되는데 환불부터 합시다. 트하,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트하, 잘 부탁드려요. 옆에서 돌리면은 괜찮, 괜찮아. 어차피 제가 스택 뽑아먹을 거니까 괜찮아요. 내가 뽑아먹어야지. 자, 일단 제가 이거 그때 이것도 물떡이랑 그거 루시드 코인 바꿔가지고 아케인을 하나 뽑아놨었거든요? 심지어 레전까지 띄웠어. 근데 얘가 세트 효과를 못 받아서 지금 거보다 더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무기를 빨리 뽑고 싶었어. 얘네 둘이 붙여놓자. 붙여놓고 그럼 추업부터 해보겠습니다. 영환불 백 개. 근데 얘는 뭐가 일추인지 모르겠는데? 그거 한번 찾아보고 할까? 그리고 저 소리도 키워야겠다. 소리도 키워야 돼. 백칠십인가 백팔십이 일추예요? 왜 이렇게 높아? 어... 메이플 아케인 무기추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 얘가 에이션트 보호지. 백칠십이 일추, 이추가 백삼십삼. 이추에 보공 정도만 떠도 충분히 쓸 거라서. 그러면은 일단 그거 하자, 그거. 노래 잠시 조용히.
브금 켜놓고 가자. 뚱뚱. 여기에다가 화면 확대. 화면 확대창이 어디 갔지? 여기다. 일 추가 백칠십이래요. 어, 얘는 왜? <laughs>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얘, 얘 추억 개쩌는 건데 돌리려고 그런 건가? 뭐지? 뭔 생각으로 저걸 눌렀지? 자, 그럼 우리 카인, 아케인 무기 추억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한 개는 날려먹었고 간다. 오, 얘는 삼 추인가? 사 추인가? 공격력이 그래도 뜨긴 해! 대물. 이상한 거. 아까 저거 삼 추? 아, 칠십삼. 대물. 아! <laughs> 마력 보고. 어? 이게 삼 추라고? 아, 근데 삼 추는 안 쓸 건데. 돌릴게요. 못해도 이 추 보공은 써야지. 그게 맞지. 마력 보고. 착! 헉. <laughs> 마력 이 추. 타란. 공격력은 왜 삼 추밖에 안 나와? 뜬, 뜬, 뜬. 와, 대몰. 육육육육육? 육 차를 암시하는 것인가? 응, 이미 육 차 나왔어. <laughs> 아, 뭐야! 당신이 꺽 하는 순간 뭔가 멈췄어. 뭐야, 이거 뭔 렉이야, 이거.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경프 채널 걸렸어? <laughs> 야, 여기 경프 채널 걸렸다. 큰일 났다. <laughs> 안 돼. 공댐. 오세요, 오세요. 제가 다 뽑아먹게. 대몰. 아니, 경프 채널 에바네. <laughs> 마력 올스테. 어? 아, 근데 삼 추는 좀 그래. 아니, 근데 이 사람들 옆에서. <laughs> 어이. 제가 뽑아먹습니다. 조심하세요. 나 바로 그냥 일 추 보대물 띄운다. 마력 이 추. 어, 경프 끝났나봐요. 이제 괜찮아졌다. 마력. 설마 백 개 다 썼는데 그냥 깡이추도 안 뜨겠어? 아니, 삼 추에 보... 응, 내가 다 뽑아먹는 중이야. 와, 보대물.
공 삼 초 올스텝. 아, 백칠십, 백십, 백삼십삼, 백일, 칠십삼, 오십. 오케이, 감사합니다. 와, 마력 삼 초에 보공 진짜 잘 뜨는데? 그래도 마력 이 추, 근데 마력 이 추도 잘 떠, 이거. 어? 떴다! <laughs> 떴다! 내가 스택 몰아먹었다! 내가 이겼다! 투수자식! 이 추 데미지 떴습니다. 이건 쓸만하지 않아? 그치? 마력까지. <laughs> 야, 이거 마력 자리에 보공 들어갔으면 레전드인데. 맞아, 이건 써야 돼요. 환불이 아직 많은 게 아니라서. 나중에 무기에는 검은 불을 돌립시다. 검은 불. 차라리. 맞아, 지금 세르니움 사냥이 안 돼가지고 데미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추업은 이렇게 뽑아놨고. 이거 스타포스도 해놓긴 해야 되나? 뭐 십 성까지만 올려, 올릴까? 아니 근데 이럴 거면 일요일날 뽑았지. <laughs> 와, 아니 왜 사성 가는 게 힘들지? 와, 옆에서 투수 쪽쪽 빨아먹고 있습니다. 아, 아, 아. 야, 빨리 큐브 돌려, 뭐해? <laughs> 빨리 돌려! 오케이, 나이스. 이거 십 성 쓰자. 이거 계속하면 이거 큐브 못 사는데? 십, 십 성 쓸까? <laughs> 십오 성까지만? 이거 오늘 큐브 못하는 거야? 오케이. 십오 성까지 안 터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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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옆에 있는 투수, 투수를 좀 몰아먹어봐. 이거 스타캐치 해제하는 게 더, 어? 스타캐치 해제 따위 하지 않는다. 난 쌍남자. 아, 제발 십오 성만! 제발! 나이스! 십오, 십육 대 하자. 이거 욕심부리다가 오늘 큐브, 어? 내 십억이 어디 갔지? <laughs> 그래도, 아, 십칠은 띄우자고요? 이거 봐. 큐브 못해 오늘. 안 해. 나 스타포스 싫어해. 난 큐브 할 거야. 응, 안 해. 큐브 할 거야. 큐브. 블랙 큐브 그냥 바로 박아버립니다. 야, 백 개밖에 못한다, 이거.
너무 슬퍼. 너무 슬프다. 이게 맞나. 일단은 그거 저 코인샵 좀 다녀올게요. 에픽 잠재 하나만 사올게요. 어차피 불큐로 다 박을 거라서 백 개 이상 필요합니다. 괜찮습니다. 요거 하나 사주고, 그 다음에 요거 에픽 잠재 발라주고. 네, 저, 아, 옵션 띄울 때? 그때는 레큐 쓰긴 하죠? 각인. 착! 오, 바로 붙었다. 나이스. 아, 일단은 근데 리부트가 좋은 게 주문서 자기 없어서 좋아. 그래서 지금 바로 큐브 할 수 있잖아요. 너무 좋은데? 자, 그러면은 짱큐가 두 개 있는데 <laughs> 저는 장큐 불신자라서 믿진 않지만 한번 노려보겠음. 가보자. 타착? 역시나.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왜 하필 십이, 십이, 구가 떠도 엠 <laughs> 수고리 수고리. 자, 갑니다. 백 개. 아이고, 아니, 레전더리 못 갈 것 같은데. 유니크 천장이 일단 사십이 개. 유니크는 확정인 것 같은데. 갑니다. 혹시 몰라. 나 오늘 조금 운이 괜찮은 날이야. 나 오늘 좀 기운이 좋달까? 나 오늘 큐브 못할 것 같아요. 큐브 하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이거 큐브 하면 안 될 것 같지 않아, 이거? 마력 걸어놓고 하면 공격력 주겠지, 그치? 아, 일단 유니크부터 가야지. 반짝? 반짝? 와, 근데 한 번 돌리는데 팔십만 원 실화냐? 반짝? 반짝? 와우! 투수 뽀라먹기! 나이스! 몇 개 만에 갔지? 몇 개 남았어? 오! 나 맨날 유니크도 천장이었는데 대박. 봐봐, 나 오늘 좀 괜찮다니까? 스물다섯 개 만에 간 건가? 열다섯 개야? 나 계산이 왜 안 돼? 열다섯 개 만에 유니크 갔네? 말 안 되는데?
자, 갑니다. 남은 큐브 팔십오 개 들어가자. 가자, 가자. 응, 공공공 아니야. 그냥 공공이야. 내전? 와우, 자꾸 마력이랑 데미지가 떠. 나 무서워. 반짝! 반짝반짝! 저 근데 웬만한 거 다 천장치고 레전 갔거든요? 지금까지? <laughs> 제가 딱 한 번 주작으로 한 개만에 레전 간 적이 있는데 일단 이거라도 선택해놓자. 혹시 모르니까. 저 여기 십이 채널이에요. 트수의 운을 뽀라먹겠다. 반짝! 반짝! 레전 반짝! 두렵다. <laughs> 나 떨고 있냐? 어? 어, 어, 규모가 벌써 아직 육십 개 남아가지고 괜찮아요? 아마도. 어! 일단은 보공의 공격력 한 줄 요거 챙겨놓겠습니다. 가자. 흑케인으로 쓰는 거야 그냥. 보공의 데미지. 반짝! 반짝! 아, 마력 두 줄. 아, 나 레전 가고 싶은데. 이러면 또 돈 벌어와야 되잖아. <laughs> 다음 주까지 또 기다려야 되잖아. 싫은데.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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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라. 이러지 마라. 야, 이거 큐브 여기 몇 명이 돌리는 거야. <laughs> 야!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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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아니야, 내가 뽀라먹는 건데. 그다 누군가는 성공하겠지. 어? <laughs> 야, 이건 뭐냐? <laughs> 보댐댐 뭐야? 이게 더 좋은 건가? 데미지가 공격력 몇 퍼 정도 되지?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공격력 증가량은 얘가 더 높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죠? 어차피 돌, 어차피 레전 갈 거니까 밑에 거 일단 들고 있자. 가자! 뭐야, 뭐 떴어?
뭐야, 이건 냄새나잖아. 십팔 퍼센트 누가 씀, 안 씀? 와, 커플링 뭐야? <laughs> 커플링은 뭐지? 개무섭네. 반짝! 반짝! 아, 나 오늘 뭔가 큐브 옵션 잘 뜨는 것 같은데 이걸 레전을 못 봐가지고. 반짝. 반짝. 아, 공 일 이 댐 삼 정도? 하. 와, 이탈 뭐야, 이탈 마력. 스물한 개면은 이거 오늘 재백해야 돼? 하이퍼버닝 키우지 마. <laughs> 하이퍼버닝 못 키우나 오늘? 이거 아닌데. 레전은 보내고 싶은데. 뭐야, 또 못 떴어. 와우. 어이, 어이, 은근슬쩍 지금 띄운 거 말고. 야, 해, 해줘. <laughs> 원래 띄운 거 자랑하기만 해. 조심해. 반짝? 와, 이거 결국 또 천장인가? 나 진짜 일일 보스랑 주간 보스도 다 영끌하고. 나 지금 돈 나올 구석이 없는데 또 경부 채널 걸렸어? 아, 나 진짜. 이거 십이 채널 단골 채널인 것 같은데요, 경부? <laughs> 조심해라. 이거 큐브 잘못 누른다. 조심해라. 반짝! 반짝! 아니야. 안 돼! 스타포스를 하지 말았어야 됐어. 스타포스를 하지 말았어야 됐어. 아... 일억 육천. 영끌이다. <laughs> 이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았지만. 나 주훈 없나? 나 뭔가 좀 팔 거 없나? 어, 주훈 있다. 오, 육천만 원 생겼어. 또 뭐 팔아야 돼요, 님들. 팔 거면.
이거 물 팔자. 오, 제 얘기했더니 물 엄청 많네. 다 돌리고 나서 무기 링크 한 번만 올려달라고요? 알겠습니다. 만통비? 쓰긴 쓰는데 삼천 개까지 필요 없긴 하지. <laughs> 야, 이거 육십만 원, <laughs> 육십만 원인데 <laughs> 저거까지 영끌하는 게 맞을까? 이거 맞아? <laughs> 어, 그때 뭐 파는 거 있었는데 비싼 거? 저번에 어디서 들었거든요. 이 중에 뭔가 비싼 거 있지 않았나? 이거였나? 현자의 돌? 현자의 돌을 좀 팔까? 저 태정은 없어요. 현, 현돌. 현돌이랑 뒤시정인데 일... 저거 불법 대출이었어? 몰랐네. 근데 좀 돈이 필요할 것 같아. 백 개만 팔까? 백 개가 얼만데? 오, 삼천만 원이야? 다시 안 사면 안 돼? <laughs> 다시 안 사면 안 돼? 이백 개만 팔자. 가방? 네, 안 사요. 어, 나나나나나나. 헤헤헤헤. 가자. 열 개는 넘겠지? 저 마이링 어차피 십칠 성 그냥 쭉 들고 갈라고요. 어차피 태정이 안 나와가지고. 이상하게 저는 태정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간다. 일단 이거 태그 한번 해달래. 그 태그 한번 해주고. 와, 그래도 지금 거보다 진짜 많이 올라가요, 님들. 확실히 피앱은 쓰레기인가봐. 와, 나 미쳤다. 수공 차이 미쳤어. <laughs> 저게 댐댐이라서 더 차이 나는 건가? 뭐지? 야, 누가 과자 먹었냐? 어디서 바사삭 소리 났는데? 우유야, 간다. 내 마지막 영끌 큐브 들어갑니다. 반짝! 열두 개였구나. 열두 개면은 아, 그래도 천장이 안 되네? 반짝! 근데 이거 지금 천장 가도 문제 아니야? 맞지? 이거 옵션 어떻게 띄움? 돈이 없네? 반짝! 반짝! 나 오늘 뭔가 뜰 것 같아! 이거 세 줄이 잘 나온다. 데미지가 껴있긴 하지만.
열한 개? 열한 개면 얼마지? 이억, 이억 오천 정도 벌어오면 되는 건가? 일단은, 와, 일단 낄게요, 님들? 아케인 무기 끼자. 끼고 계획하고 오자. <laughs> 개빡치는. 일단 가진 돈으로 보댐댐 낀다. 찰칵. 와, 나 매력 이백이나 올랐어. 와, 드디어 장갑이 세트 효과 받고 수공이 앱솔보다 좋아지죠? 얘는 크뎀에 덱스 한 줄 띄워놨습니다. 얘도 언젠가는 크크로 띄울 거예요. 이미 여기다 불큐를 좀 박아봤는데 크크 안 뜨더라고. 지금은 일단 포기한 상태. 아니다, 포기가 아니고 저거 무기 이제 조만간 뽑겠다 싶어가지고 돈 안 쓰고 있었어. 그렇다. 와, 아케인 이 세트! 좋아요. 저 그리고 뭐지? 지금 물떡 좀만 더 모으면 하나 더 뽑을 수 있거든요? 어, 근데 지금 코인샵에 있는 물떡은 다 털어가지고 사냥해서 좀 먹어야 돼요. 하나 더 깔 수 있지롱. 일단 큐브랑 어, 아케인 무기 일 차전은 여기까지 하고 이 차전 준비를 위해 계획을 하러 갑시다.